아, 큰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그, 어, 왜 이 자리에 서게 됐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구성원들, 학생, 교수, 직원들의 그 지금 요구가 무엇인지 알아나가는 그런 어, 필요성이 있어서 제가 <laughs> 여기 자리에 불림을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림을, 부름을 받은 데 대해서는 굉장히 감사하고 기쁘고, 예, 일 잘하도록, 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 내실화라고 했지만 그 내실화의 내용은 이게 소위 성과교육의학 교육으로 재편하는 그 과정이 아주 그 복잡하고 방대한 일이 되기 때문에 그거 이제 잘 해야 되겠다는 그런 제일 번이고, 두 번째, 그 두 번째로는 이제 연구 내실화를 제가 여기서 얘기했는데요. 저희 대학 아시다시피 뭐 그렇게 돈 많은 그런 재벌 좀 <laughs> 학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그런 한정된 자원, 한정된 예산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허락해 주신 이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최소한 최대한으로 우리가 성과를 내느냐, 이것도 성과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한된 인적, 물적, 재정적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어, 어, 최고의 성과를 도출해낼 것이냐라는 연구 내실화에 대해서 이제 또 고민을 이제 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 실무자들과 늘 협의를 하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부지 여기에다 지을 수도 있고 저 입구에도 뭐 지을 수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이제 뭐 장단점, 그리고 사실 이제 학생들의 요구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학생들, 그러니까는 이게 입시 시장의 재편 이런 것 때문에 그 어떤 정도의 몇 실 또는 뭐 몇 인실 뭐 그런 실제적인 좀 요구 사항을 니드를 파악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개인적인 자랑으로 생각을 저는 늘 하고 있던 걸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 여기 와서 인생이 더 바뀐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고, 고신의대는 앞으로의 그 삶의 어, 지평을 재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관으로 저는 믿습니다. 저는 제 실, 제가 실제로 그랬고요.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물론 교회 나가긴 나왔지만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도 잘 못했고, 어, 그냥 믿는 집안에서 났으니까는 그냥 뭐 그런 학생이었는데 들어와서 인생이 변했고 또 감사하게 됐고, 이를 토대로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저 확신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정광식 총장님께서 어, 잘은 모르지만, 그분의 생각을 잘은 모르지만 믿음이 바로 선 사람 그 자체로 인해서 모든 일을 아마 이룰 수 있다고 믿으시는 것 같고, 저 심정적으로 거기에 참 개인적, 개인적인 그 경험과 비추어 봤을 때, 아, 그 말씀 정말 맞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고신의대의 자랑으로, 예, 그, 어, 그러니까 믿음을 바로 세우는, 예, 그런, 어, 기관이길 바라고 그걸 또 저의 개인적인 긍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